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나는 카린, 남편 쿠로키와 결혼한 지 일 년째. 슬슬 꿈꿔왔던 내 집 마련을 위해 알아보던 때의 이야기다. 원하시는 조건 같은 건 있으세요?
음, 글쎄요. 차가 있어서 역 근처가 아니라도 괜찮으니 저렴한 곳이면 좋겠네요.
맞아요. 아이가 생길 걸 생각하면 집에 돈을 많이 쓸 수 없어서. 그렇군요. 가격이 가장 중요하시다면 좋은 곳이 하나 있어요.
오, 어딘가요?
여기에요.
음.
아, 여기
엄청 좋잖아.
추천받은 곳은 교통도 편리하고 마트나 공공시설들도 가까워서 굉장히 좋은 위치였다.
근데 이런 곳은 비싸지 않을까? 그렇겠지.
아, 아니에요. 여긴 원래 천이백만 엔 정도 합니다만 지금은 특별 가격으로 삼백만 엔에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삼백만 엔이요?
그, 그럼 혹시 시체가 묻혀있거나 집안이 약한 곳인가요? 아니에요. 집안이 약한 것도 아니고 사고가 있었던 것도 아니에요. 자, 어떠세요? 아마 이번 주 내로 팔릴 것 같습니다만. 아, 그렇게 해서 파격적인 가격에 눈이 멀어 우리는 제대로 알아보지도 않고 그곳을 사버렸다. 몇 개월 후. 됐다! 드디어 우리 집 완성!
우와, 꿈에 그리던 내 집을 드디어.
좀 정리되면 러그랑 테이블 보러 가자.
응, 그 전에 이웃집에 인사하러 가야겠다.
응.
오, 그런데
이 집 너무 크지 않아? 뭐 하는 사람이지?
어, 땅 주인이거나 어디 회사 사장 아니야? 네, 안녕하세요. 옆집에 이사 온 쿠로키라고 합니다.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음. 네, 잠시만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집주인인 타치바나라고 합니다.
우와, 기모노 아저씨랑 정장 입은 남자.
공사 소음으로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했습니다. 아, 이거 별거 아니지만 받아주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희도 여러 가지로 폐를 끼칠지도 모르지만 모쪼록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와, 와, 아, 대박이네. 저런 게 바로 부자의 후광인가?
뭔가 저기만 다른 세계인 것 같았지? 수상한 집에서 인사를 마친 후 다른 이웃집에도 인사를 하러 갔는데 네?
옆집에 이사온 쿠로키입니다. 별거 아니지만 이거 받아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저 혹시 저쪽 집에 인사 갔다 왔어요? 아, 네. 음, 당신들 조심하는 게 좋을 거예요.
네?
저기가 사실 조폭 두목이 사는 집이거든요.
어?
어,
그렇다. 이곳이 이상할 정도로 저렴했던 이유는 이웃집에 조폭이 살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아니, 그 부동산 사기친 거 아니야?
그런 말 한마디도 안 했었잖아.
그러나 옆집에 조폭이 산다는 것까지는 저희도 알 수가 없습니다. 부동산에서는 책임이 없다고 잡아뗐다. 이미 집을 지어버렸으니 무섭지만 어쩔 수 없이 그냥 살기로 했다.
아,
일 년 후, 조폭의 신경을 건드리지 않도록 최대한 조용하게 지내고 있었는데
일어서, 이 새끼야! 일어서, 이 새끼야!
가끔씩 사람을 죽이기라도 할 것처럼 크게 싸우는 소리가 들린다. 이사한 지 이 년 후. 하, 어떡하지? 이제 아이도 갖고 싶은데 이웃집이 계속 저러면 역시 힘들겠지. 싸다는 말에 넘어가기 전에 제대로 조사해볼 걸 그랬어. 어? 어?
안녕하세요, 카린 씨.
왜? 아, 아, 안녕하세요.
집에 가시는 길인가요? 괜찮으시다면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네? 아, 아니요. 그, 저, 저기, 괜찮습니다.
그러지 마시고요.
으아?
데려다 드릴 테니 타시지요.
두목.
어서요.
아, 어, 그, 감사합니다. 아, 이, 이건 뭔 상황이지? 혹시 나 죽나? 아, 살려줘! 콘크리트에 묻혀서 바다에 떠내려가나? 안 돼. 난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카린 씨,
네, 네, 네.
혹시 도촬당하고 있는 거 아셨어요?
네? 도촬이요?
아, 역시 모르고 계셨네요. 카린 씨 뒤에서 계속 폰으로 도촬하던 놈이 있었어요.
네?
뭐, 이제 다시는 안 그러겠지만요.
아, 그랬었군요.
갑자기 이런 말 들으셔서 놀라셨죠? 죄송합니다.
아, 아니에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하, 별 말씀을요. 카린 씨 댁에는 늘 폐를 끼치고 있으니까요. 이 정도야 뭐. 그래도 이젠 안심하세요.
에?
저희 다음 달에 이사 가거든요.
아, 그러세요.
네, 좀 복잡한 사정이 있어서요. 저희가 드릴 말씀은 아니지만 집 근처라도 방심하지 말고 늘 조심하십시오. 도와드리는 건 이번이 마지막일 테니까요.
음,
조심히 들어가세요.
뭔가 엄청난 경험을 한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안 되지만 살면서 처음으로 신사를 만난 기분이었다.
아니, 도와준 건 고맙지만 그래도 아직 완전히 믿으면 안 돼.
알아. 그 사람들도 어쨌든 조폭이니까. 막 싸움도 하고 말이야. 얼마 지나지 않아 이웃집 조폭들은 이사갔다. 덕분에 밤중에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리지도 않고 지나치게 신경 쓸 필요도 없게 되어 지금은 굉장히 평화롭다. 푹 잘 수 있겠다. 그래도 이 년 참은 대가로 삼백만 엔인 거면 잘 산 거지 뭐.
아, 그러네.
아마 편하게 지냈어도 그 두목이라면 어느 정도는 눈 감아줬을 것이다. 물론 너무 무서웠고 매일 불안에 떨었지만 아이도 금방 생겼고 결과가 좋으니 결국 잘 된 거다. 그리고 어쨌든 날 구해줬으니 고마운 사람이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家の近くでも油断せず警戒する。まさにその通りです。人生何が起こるかわかりませんし、何より家の近くまで着くと安心してしまうのもありますからね。守ってくれる人が必ずしも近くにいるわけではないので、自分の身は自分で守れるようにしたいものです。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自分の身を守るって大事だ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